더 들어와야 될 노선들이 필요했던 거지. 물론 마을버스도 개정역 쪽으로 이렇게 다니고 하는 게 하나 있긴 있는데, 그런 거 없으면 여기는 대중교통으로서는 이제 불편했으니까 우리가 여기 이제 투입이 됐던 거죠. 7번이. 우리가 당감동 다닐 때만 해도 배차 간격 자체가 뭐 7분 아니면 8분 정도였으니까.
이번 정류장은 부평동 주민센터입니다.
그랬는데
지금도 138-1은 그렇게 안 될 것 같은데,
다음은 부평삼거리입니다.
옛날에
2024년 1월부터 승객 안전을 위해 보호자 1인당 소아 4인 이상 동반 승차와 소아 단독 승차가
138-1 배차 간격이 얼마나 될라나?
옛날에는 7, 8분이었는데 강서로 간 것도 모자라 한두 개 빠졌으니까.
제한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옛날에는 7, 8분이었는데 강서 옛날에는 7, 8분, 7, 8분이었다가 강서로 간 것도 모자라서 한 두 대인가 세 대 빠졌잖아요, 감차.
크게 얘기해봐. 잘 안 들려. 음. 아, 차 빠진 거?
네.
그렇지. 뭐, 161에 또 가고, 61번도 가고, 그 다음에,
5-1, 5-1 1로 갔고 61로 가고 5-1, 2 둘이 가고.
그래갖고, 원래 우리가 16번이 원래 우리 회사 소속될 때 제일 많았고, 17번보다도 한 대, 한
네.
이번 정류장은 부평삼거리입니다.
두 대 정도가 더 많았던 것 같고,
다음은 감천항 제5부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17번이 이제 더 많았고, 우리가 26대였고, 27대 그랬다가 지금은 이제 방학 배차라서 이제 21대 되지. 방학 배차 아닐 때는 평일에 22대. 아, 거기 넘어갈 이유가 없네. 집에 돌아가면 하루 종일 이제 일을 하고 집에 돌아가면 12시인 거야.
지금은 그런 거 없잖아요.
지금은 그렇게 못하지. 아예 못하게 해놨으니까.
노선
곱빼기라는 거.
거리도 멀어졌고. 아닌가?
곱빼기가 언제까지 있었댔나? 곱빼기가 내가 15년도에 입사해가지고 18년, 19년 그 무렵까지 있었나?
이 노선은 시프트 몇 바퀴요?
네?
이 노선은 시프트 한 바퀴요?
크게 얘기해봐. 잘 안 들려. 크게.
시프트 근무.
에? 시프트 원래 있었지.
네. 아,
원래 있었는데 우리가 당감동 다닐 때만 해도 시프트 있었는데 나중에 그거를 우리가 안 하기로 했나?
네.
이번 정류장은 감천항 제5부두입니다.
왜냐하면 그 시프트를 하면서 문제가 생기는 것들이 많았거든.
다음은 감천항
아, 그래서
근데 시프트 수당이라는 거는 우리가 받고
해양파출소입니다.
네.
대신 시프트라는 게 이제 한 대가 말하자면 그 시프트에 해당하는 차가 빠지는 거잖아. 한 바퀴를 안 돈다든가 그렇잖아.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근데 이제 그런 거 없이 이제 다 돌기로 한대요.
아.
시프트를 하다 보니까 그 차가 한 대 빠짐으로 인해서 그 주변이 이제 좀 운행이 엉망이 돼버리는 거야.
그럼 17번 때는 17번 때 시프트가 몇 바퀴였어요?
시프트가 뭐라고?
17번 때 시프트 한 두 바퀴? 한 바퀴?
그때 시프트가 두 바퀴였나? 세 바퀴, 원래 정상적이라면 세 바퀴인데 시프트에서 두 바퀴였나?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 한 바퀴만 하고 갔나? 몰라.
이번 정류장은 감천항 해양파출소입니다. 다음은 사하구 국민체육센터입니다.
대진이랑 똑같네. 대진이도 시프트 시대 이가 지금 없고.
옛날에 17번 때는 우리 힘들었어. 지금도 힘든 노선들이 있지만 1번, 2번이 내가 처음 들어왔을 때는 한 대만 당감동으로 날아갔었는데 나중에 두 대가 이제 당감동으로 날아가고.
근데 61 노선이 가장 힘들다고 그러던데요.
네?
61요.
61번이 뭐
예.
에? 5-1 아니고?
근데 61만.
무슨 얘긴데? 그 뒷얘기가 안 들려.
61번이 제일 힘들지 않냐고.
61번이 뭐?
이번 정류장은 사하구
제일 힘들지 않냐고.
제일 힘들지 않냐고.
네.
국민체육센터입니다.
지금 현재?
다음은 부일전자디자인고교입니다.
네, 지금
왜? 길이가 길어서.
예.
그거는 이제 그 부분만 그렇지.
5-1이 더 5-1이 더 길지 않나?
안 타봐서 모르겠어요.
아까 물어보니까 4시간 반 걸렸다던데. 아까 요 앞 타임에 이제 돌고 온 친구하고 식당에서 밥을 먹는데 내가 물어봤거든. 너가 한 바퀴 돌고 오는데 지금 한 5시간 가까이 걸렸나 그랬더니 아니요, 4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내가 도는데 3시간 전후로 끝나야지 시내버스는.
그러면 5-1도 만만치 않대 이거. 5-1도 만만치 않아요?
와.
5-1.
15-15. 와.
근데 61번은 이제 그게
이번 정류장은 부일전자디자인고교입니다.
오후반 할 때만 힘들지 오전반 할 때는 뭐 한 바퀴만 하고 가는데 뭐.
다음은 감천우체국입니다.
좋네. 5번 좋네.
한 바퀴만 하고 가면 그거 완전 드라이브야, 드라이브.
아, 61요.
그럼.
아, 나 아는 기사님 한 명 있는데.
아?
그, 윤태호 기사님 아세요?
누구?
윤태호 기사, 호.
윤태호?
예.
아, 태호 알지?
예.
근데 왜?
저 아는 기사님이 한 명 있거든요.
아, 안다고.
공주
사람 말은 모르겠고.
알죠.
어휴, 더운데 여기가 좋지. 그렇지. 원래 우리 감천에 있던 사람들은 신평 사람들하고 예, 뭐 축구부라든가 무슨 다른 활동을 하는 사람들 아니고는 별로 안 친했거든.
이번 정류장은 감천 우체국입니다. 다음은 수협입니다.
네.
같이 생활하는 게 아니니까. 우리는 차만 그 갖다 놓고 또 아침에는 차 갖고 와갖고 여기서부터 저 위에 감천 이동 쪽점에서부터 일을 시작했으니까. 맨날 차 끌고 와갖고는 이제 저기다 대놓고 밥 먹으러 가고, 그 밑에 이제 식당이 있어서 밥 먹으러 가고 와갖고는 17번이 17번 한밤중에 말고는 5대까지 되니까
거의 뭐 일신 115다시 비슷하네.
이제 뒷차들이 와갖고 밥 먹으러 가고 가면은 앞에 출발하기 전에 있는 사람들이 차를 땡겨줘야 되는 거야. 앞에 한 대 나가면 한 대씩 한 대씩 땡겨줘야 돼.
이번 정류장은 수협입니다. 다음은 감천이동입니다.
맨날 서로가 번갈아 가면서 그 짓을 하고 있으니 피곤하지. 하루에 버스를 도대체 몇 번을 오르락 내리락 했는데, 그것도 아침 저녁으로 차 오전반 때는 갖고 와야 돼. 오후반 때는 갖다 놔야 돼. 그렇다고 돈을 더 받았다 그것도 아니고.
거의 뭐
그냥 이제 12시 넘어서 운행이 끝나거나 새벽 5시 전에 이제 운행하는 차들 이제 심야 뭐라 그래?
심령수당.
여기가.
심야 교통비라 그랬나?
심령수당 아니에요?
이번 정류장은 감천이동입니다.
심야비 조출비 이래갖고 돈 몇천 원씩 좀 몇 명만 아침에 3명 저녁에 3명이었나?
다음은 수협입니다.
그래갖고 하루에 총 6명 정도씩만 돌아가면서 이제 그 순번 따라가지고 거기에 해당이 되면은 돈 인당 10,000원도 안 되는 거 처음에 5,000원씩 똑같이 받다가 그 다음에 이제 차등을 해서 이제 줬어. 그 시간이 또.